썸일까 어장일까? 그 사람의 어장관리에 낚이지 않는 법. 안녕하세요. 결혼 아카데미의 메리언니입니다. 관심이 가는 사람이 생겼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하는 행동이 썸인지 아니면 어장인지 감을 잡지 못하겠다고요? 어떻게 하면 그 사람과 내가 썸 타고 있는 사이인지 아니면 그저 어장에 불과한 관계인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썸과 어장관리의 차이점과 어장관리하는 사람 때문에 낚이지 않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썸이 아니라 어장관리라는 신호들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연락 주기가 들쑥날쑥하다. 뭐해? 라는 상대의 문자에 심쿵한 당신. 만약 썸이 아니라 어장관리라면 이 연락 주기가 들쑥날쑥합니다. 예를 들어서 답장이 오는데 몇 시간이 걸린다거나 자기가 연락하고 싶을 때만 연락하는 느낌이 든다거나 한참 뜸하다가 가끔 연락 오는 경우가 이 경우에 해당하죠. 만약 서로 좋아하고 있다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서로 연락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당신이 연락할 때는 잘 받지도 않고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만나지 않다가 본인이 심심할 때는 적극적으로 만나자는 경우, 자신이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경우가 많다면 썸이라기보다는 어장관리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삼 개월 이상 썸만 탄다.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괜히 썸만 탈 리가 없습니다. 관계가 진전되지 않고 몇 개월 이상 썸만 탄다면 처음에 느꼈던 설렘도 없어지죠. 그런데도 계속 연애가 아닌 썸만 타려고 한다면 분명 어장관리라고 할 수 있어요. 세 달 이상 그렇게 썸만 타는 사람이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를 정말 좋아한다면 언제라도 다른 사람이 채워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세 번째, 사귀는 것도 아닌데 스킨십이 빠르다. 요즘은 사귀기 전에도 스킨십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킨십은 어장인지 썸인지를 확인하는 좋은 방법 중 하나인데요. 두 사람의 관계가 더 발전하지는 않았는데 스킨십 진도만 빠르다면 정말 썸이 맞는지 의심해 봐야 합니다. 특히 여자보다는 남자에게 이런 경우가 많은데 확실하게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으면서 감언이설로 상대를 현혹시켜 관계를 가지려고 한다면 더더욱 제대로 된 썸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썸 타는 관계에서도 스킨십이 있을 수는 있지만 정말 나를 좋아해서 같이 있고 싶은 것인지 아니면 가볍게 하루를 즐기고 싶은 것인지는 구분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 먼저 고백하지 않는다. 이미 연인 사이인 듯 착각이 든 순간이 여러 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사귀자라는 중요한 말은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썸이 아닌 어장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장 관리하는 사람은 절대로 먼저 고백하지 않기 때문이죠. 서로 좋아하는 사이라면 썸이 진행될수록 분명 고백 타이밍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고백하려는 순간 조금 더 천천히 알아가자, 시간을 좀 더 달라 등의 말로 애태우게 한다면 구십구 퍼센트 어장관리를 하고 있는 것이니 절대 낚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데이트 비용을 아낀다. 사랑을 시작한 남녀관계의 데이트 비용 문제는 그야말로 풀기 어려운 난제입니다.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분명 남자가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는 사회적 분위기가 존재하고 있죠. 물론 적극적으로 비용을 부담하려는 여자도 많이 있지만 상대에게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는 비용을 아끼거나 안 쓰려고 합니다. 너 아니고도 다른 사람이 많은데 굳이 내가 왜 너한테 돈을 써? 내가 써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데이트할 때 상대가 유독 계산을 피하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당신과 좋은 썸 관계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썸이 아닌 어장관리라는 신호들을 알아보았는데요. 가장 확실하게 썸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싶다면 먼저 고백을 해보는 방법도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연애에 정말 능숙한 사람이 아니라면 대부분 좋아하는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은연중에 드러내기 마련일 테니까요. 그러한 신호를 느꼈다면 누가 먼저 고백하느냐는 중요하지 않을 거예요. 당신을 헷갈리게 하는 그 사람, 밀당은 아닐까 고민하지 말고 먼저 고백하든지 미련 없이 돌아서는 것은 어떨까요? 더 이상 나쁜 썸으로 상처받지 마시고 건강하고 예쁜 사랑하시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연애와 결혼에 관한 솔직한 정보만을 전해드리는 결혼 아카데미의 메리언니였습니다.